아, 언제 오시지? 오늘 새로운 MC라고 하셨는데. 어?
안녕하세요.
소장님 아니세요?
네, 맞습니다.
아니, 어쩐 일이세요, 여기는?
<laughs> 네.
예.
아, 저 이제 학생생활상담센터 소장 보직은 완료가 됐고요.
예. 네.
네, 이제 상담학 교수로서 지광 씨와 함께 학생들 만나려고 왔습니다.
아, 정말요? 아, 설마 그럼 저랑 이제 앞으로 계속.
네. 네. 네, 맞아요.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예. 교수님, 이제 학교를 제가 오랜만에 왔는데 지금 너무 안 보여요, 학생이.
네. 네. 네, 그렇죠.
어떻게 된 거예요?
네, 개강을 했는데 코로나 상황이 나아지지 않다 보니까 지금 수업도 온라인으로 하고 상담도 온라인으로 하고 모든 게 온라인이 돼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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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100%.
네,
아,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러게요.
예. 아니, 교수님 그동안 이제 청년들을 물론 상담 많이 하셨지만 이 청년백서에서 만나는 또 청년 또 새로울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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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은 이렇게 같이 만나서 얘기를 한다는 자체가 되게 설레고 기대가 되고요.
예. 네.
그리고 또 특별한 학생들을 만나게 될 것에 대해서 오늘 나눌 얘기들이 되게 궁금하고 빨리 만나고 싶고 그래요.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예, 만나보러 가시죠.
네.
예. 아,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러게 완전 가을이 성큼 왔어요.
바람이, 야, 가을이네, 가을.
네.
야, 오늘 <laughs> 웃기네.
부끄러워. 오늘 방송 어떨 것 같아?
어? 아니, 어떡해.
방송 어떨 것 같아?
맞아?
<laughs>
아, 야, 오늘
애교 부린다, 애교 부린다. 긴장했어.
긴장했어? 긴장했어?
릴렉스 하라고 편하게 하라고.
예. 야, 이거 복도 오랜만이다. 예, 학교 복도. 예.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소리 질러! 야, 역시. 아, 학생이랑 다르긴 다르네요. 예, 반갑습니다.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예.
저는 부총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원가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보부장을 맡고 있는 송태훈이라고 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복지부장 맡고 있는 정우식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학번인 총무부장 맡고 있는 김재희라고 합니다.
예.
우리 학생분들과 오늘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다들 중요한 역할을 맡고 계신데 홍보부장님, 총학생회 홍보 한번 해주시죠. 네.
저희 총학생회 이제
<laughs> 편하게 카메라 보고, 예, 편하게. 아, 이런 모습들이 너무 좋습니다. 예.
이제 총학생은 일단 다른 거는 다 모르겠는데 일단 사람 한 명 한 명 다 이제 착하고 다 이제 뭐든지 다 배울 수 있는 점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사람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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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뭔가 좀 아쉬움이 있네요. 좀 자신감이 없어요. 혹시 이분보다 더 잘할 수 있다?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카메라 보고.
아이, 저 혹시 이성균 씨라고 아시나요?
자. 네네, 아, 그럼요, 알죠.
네, 그 파스타에 나왔던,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봉골레 사시는 분. 예. 예.
제가 그분 성대모사를 하면서 한번 홍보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메뉴다. 봉골레 파스타 하나. 아, 비록 비대면이 돼서 학교는 못 나오지만 학생분들의 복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거 학생분들에게 홍보하고 싶었습니다. 네, 이 정도 걸로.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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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아, 이게 텐션에 따라 좀 달라요. 피곤하면 의외로 떨어지는데 오늘은 날이 좀 좋았네요. 아, 원래 이정재도 하려고 했었다가 제가 만주에서 받은 총알이 2개지요. 네, 이 정도? 네.
카메라 앞에서 이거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아, 그죠.
우리 그 총학생이면은 이 네 분이서 굉장히 가족 같으실 것 같은데 오랜만에 만나시는 거죠?
아, 저번 주에
아, 그래요? <laughs> 얼마 안 됐네요. 일주일 만이면 뭐 자주 보는 거네요. 예, 그쵸?
그쵸? 맞죠, 맞죠.
예, 우리 복지부장 그리고 홍보부장,
아, 네.
네.
우리 부총학생회장,
부총학생회장이에요.
총무부장.
총무부장. 여기서 가장 바쁘신 분이 누구예요? 누가 제일 바쁜 것 같아요?
어, 누구?
예, 홍보부장 아니에요?
<laughs> 저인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아, 맞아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좀 말씀 제대로 하세요. <laughs> 예, 약간 수줍어하는 게 매력이구나.
매력이어서.
카메라 앞이니까 너무 떨지 마세요.
네.
편하게 하세요.
네.
예.
그 어떤 안건으로 오늘 모이신 거예요? 네.
일단 오늘 저희가 이제 나중에 진행하는 진리문화제나 이제 비대면으로 갑자기 변경이 돼가지고 그에 대한 대처를 마련하기 위해서 네, 모였습니다.
네. 네. 아니, 듣기로는 또 뭐 축제 뭐 그것 때문에 또 모였다고 그러는데, 예.
네.
아, 예. 저희가 축제로 많은 걸 준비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사태 때문에 비대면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도 학생분들의 참여를 좀 도모하기 위해서 좀 열심히 상품을 준비해 놓긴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열심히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또 한 번 더 홍보를.
예.
예.
이게 사실 지금 이제 축제 정말 피크입니다, 원래.
그쵸.
근데 지금 이 시국에 비대면으로 지금 하니까 저희가 지금 축제를 즐길 수가 없잖아요. 교수님, 참 아쉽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너무 아쉬워요.
예, 예. 지금 진짜 가장 축제로 지금 학생들이 막 뜨겁게 준비할 텐데, 예.
맞아요.
혹시 축제에 대한 에피소드 있으실까요?
아, 저희 때 축제하면 그 밤에 초대 가수.
예.
네. 아, 네.
그쵸.
그게 또 꽃이었어요.
그죠, 그쵸, 그쵸.
네. 그래가지고 올 때까지 그 앞에서 앉아서 기다리고, 네, 또 무대에 있으면 또 뛰어 올라가서 노래하고, 막 이제 이런 것들.
예.
네, 전형적인 그 설렘이 있었는데, 요즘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맞아요.
가운데 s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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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2층 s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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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그쵸. 지금 같은 경우에도 캠퍼스가 거의 횡해서 여기가 캠퍼스인지 아닌데 내 꿈에 있는 상상의 나라인지 약간 헷갈릴 정도로 횡했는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막 붐비고 근데 그러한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엔 아예 사람도 없고 횡해서 좀 낯설어요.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르니까.
비대면을 수업했다가 대면으로 수업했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소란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학생들은 등록금도 내는데 내가 왜 비대면으로 해야 되냐 라면서 불만을 가진 친구들도 많아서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 저는.
학교가 굉장히 삭막해요. 아시다시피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학교가 굉장히 조용하고 사람이 없어서 저희는 실습이라서 대면으로 학교를 나오는데 학교가 생기가 없다 보니까 괜히 막 등교할 때도 축축 처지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총무부장은 축제를 만약에 진짜 지금 비대면이 아니다.
네. 네.
그러면 어떤 축제를 막 꿈꿨어요?
딱 연예인 분들 오시고 저희도 앞에 서가지고 연예인들 가까이 보고 마지막에 이제 다들 수고했다 이러면서 딱 훈훈하게 끝나는 그런 걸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못해서 아쉬워요.
사실 저희 가수, 저도 이제 가수지만 가수들이 이 대학교 축제 그 열기, 열정, 그러면 막 기운을 얻고 가거든요. 근데 그걸 못 하니까 맨날 카메라만 보고 요즘 노래를 해요.
네.
얼마나 이제 맥 빠지겠어요, 그렇죠? 우리 부총 학생회장님. 예, 좀 기네요.
네.
부총으로 할게요.
네.
우리 부총님은 어때요? 예, 예.
저도 축제하면 이렇게 길에 막 점포 같은 거 놓고 다 같이 식당도 하고 카페도 하고, 네, 과잠 입고 이런 거를 꿈꿨는데, 네, <laughs> 아쉽게 됐네요.
네. 과잠바 입고. 아, 예. 예. <laughs> 예. 자, 자주 만나지도 못하고 생각했던 학생의 활동은 하지 못하는 현실이지만 총 학생원들끼리 이 단합은 잘 돼야 됩니다. 그래야 변하는 시대에 학생들을 대표해서 목소리도 낼 수 있고요. 그렇죠?
그쵸?
예. 그동안 얼마나 많은 애정으로 활동을 했는지 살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교수님 질문에 네 분이 동시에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네.
예. 여러분이 활동 중인 총학생회는 몇 대 총학생회일까요? 하나, 둘, 셋!
27회요.
야, 제대로, 예, 제대로 준비를 해왔네요.
확실하네요. 네. 네, 네, 네.
예, 다음 질문 가시죠.
단합. 네.
예.
다시 갑니다.
네.
네. 현재 활동 중인 총학생회 총 인원은 몇 명일까요?
하나, 둘, 셋.
15명.
15명.
총학생회 이름은? 하나, 둘, 셋.
그린나래.
그린아래.
자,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네.
총학생회장의 이름은? 하나, 둘, 셋.
오경찬.
아.
저 죄송한데 <laughs> 이게 퀴즈예요? 이게 퀴즈가 아니라 지금 뭐 거의 학생회 우리는 이 정도다, 뭐 이 정도 다 외우신 것 같은데, 자,
일단 새내기가 되면 MT를 가잖아요. MT를 가서 동기들이랑 게임도 하면서 친해지는 기회가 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그 점이 가장 아쉽고요. 그리고 대학교 올라오면 과팅이나 축제나 그런 걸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어요. 일단 자유롭게 놀 수 있는 분위기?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거리두기가 이제 생겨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음식을 먹는 것 자체가 조금 지금 뭐 법으로도 정해져 있어서 못 먹는 상황이어서 좀 아쉽고, 또 사람을 잘 못 만나니까 좀 나름 우울증도 걸린 것 같고 좀 위축되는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거의 대면 수업을 거의 많이 못해서 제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저 자신에 대해서 의문이 많이 들더라고요. 비대면보다 대면을 와서 학교에서 수업 듣는 게 확실히 효율적이고 좋으니까 방역수칙 잘 지켜서 학교에서 수업을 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코로나가 너무 확산되고 위험한 상황이니까 수업을 와서 수업만 듣고 가는 거긴 해도 불안하고 좀 떨린다, 사람 많은데 가는 게 싶어서 스트레스 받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자, 네 분 그 축제 이거 말고 혹시 기획하고 싶은 뭐 활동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우리 부총님부터.
저는 일단 체육대회, 네.
아, 체육대회 좋죠. 어떤 거요? 체육대회 중에.
체육대회 중에 다 같이 학부별로 학부 대항전이라든가 스포츠 하면서 다 같이 땀도 흘리고 하면서 놀고 싶네요.
좋다. 예.
네.
우리 홍보부장님은?
저는 일단 새학기 입학할 때 MT를 못 가가지고 네.
예. 아, MT 못 갔어요?
네.
야.
그래서 MT를 가장 좀 기획을 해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예. MT 가면은 뭐가 제일 하고 싶어요?
일단 그 제일 묘미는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조금 쉬하고 <laughs>
술 먹? <laughs> 게임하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그 대답을 안 했는데 보여. <laughs> 예, 이미 뭐 생각만 해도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아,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예.
포토존이라고 학교의 배경을 찍어서 하거나 학생들이 학교 배경을 통해서 약간 사진을 올려서 투표를 받는 건데 이게 의외로 학생들이 본인 들어간 사진은 안 찍고 풍경만 찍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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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백석대학교가 정말 캠퍼스가 너무 이뻐요.
아, 그쵸.
맞아요.
저도 처음 왔을 때, 야, 너무 좋다. 그러니까 여기 그냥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운동도 될 것 같고, 사진 많이 찍죠, 우리 학생들.
맞아요. 아, 네.
네.
많이 찍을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풍경도 너무 이쁜데 학생들이 또 들어가가지고 같이 찍으면 더 이쁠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생들 사진이 많은 포토존을 또 해보고 싶다.
본인도 나오는 사진도.
아, 근데 뭐 저도 찍으면 좋죠.
자, 그러면 카메라 보고, 자, 제가 하나, 둘, 셋 찰칵하면은 포즈해주세요.
아, 예.
딱 세 개만 갈게요.
아, 세 개요, 세 개.
네, 세 개, 딱 세 개.
아, 저 혼자인가요?
자, 이성균.
같이 하고 싶으면
아니, 이성균 혼자. 이성균 혼자. 자, 저 카메라 감독 보이시죠?
아, 그럼 이성균 모드로 하나 하겠습니다.
예. 자, 그걸로 하나 하고 두 개 더해요.
네. 아, 예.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찰칵. 다시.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아,
죄송합니다. 별다른 게 없었네요.
아,
<laughs> 자, 우리 총무부장님은.
아, 저도 체육대회인데 체육대회 때 딱 그 줄다리기 다 같이 힘 합쳐가지고 줄다리고 미고 하는 거를 제일 예, 예.
예. 막 영차 영차 하는 거. 예.
약간 영차 영차 넘어지고 약간 다치면 안 되지만 <laughs> 다치고 약간 이런 거 <laughs> 해보고 싶어요.
그거 말고 약간 커플 게임 이런 것도 해보고 싶어요? 뭐 풍선 이렇게 같이 하고 막 이렇게.
커플 아, 아니요, 피구요. <laughs> 커플 피구요.
피구?
네.
피구 해서 내가 평소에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친구를 상대편으로 놓고 그냥 날리고 싶다.
음, <laughs> 바로 이렇게 때리는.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네 분 중에 소개팅 이런 거는 말씀 안 하시네요? 소개팅 안 하고 싶어요? 막 과별로 막 소개팅하고 이런 거
아,
해보고 싶죠. 네.
해보고 싶죠?
네. <laughs>
저는 못 해봤어요.
왜냐면 1학년 1학기만 다니고 군대를 가가지고 그 후에 이제 이쪽 일을 하다 보니까 저는 못 해봤기 때문에 좀 로망이 있거든요. 해보신 분 있어요 혹시?
저희 코로나 때문에 저희도 못 해봐서.
비대면으로 한 거 아니에요? 줌 쪽에서. <laughs> 줌으로 다 들어가가지고 안 했어?
아, 줌으로. 네, 못했어요.
아쉽다. 정말 그게 어떻게 보면은 사실 대학교 들어가면은 술도 한번 마셔보고 싶고 소개팅도 해보고 싶고 사실 그렇잖아요. 로망이 있잖아요. 네 분이 지금 말한 모든 것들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세상이 빨리 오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국이 아마 편하고 행복한 사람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모두가 힘들고 극복해내는 시기니까 다 같이 이겨냈을 때 함께 웃을 수 있으면 네, 그 순간을 생각하면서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오뚜기도 보면은 이제 치면은 다시 또 올라오고 치면은 다시 또 올라오고 그런 것처럼 저희도 계속 넘어지고 하다 보면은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지치고 힘들어도 다시 일어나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 저희는 위에 점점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이라서 학교에 많이 못 나와서 그런 걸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비대면이더라도 많은 행사와 기획들이 있으니까 함께 비대면으로 만나면서 힘냈으면 좋겠어요.
뭐 짧으면 2년, 길게는 4년이라는 대학 생활 동안 그래도 말 그대로 진짜 청춘 대학 생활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고 앞으로 좋은 이제 봄이 올 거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좀 힘들어도 잘 참고 견뎌내면은 좀 나중에는 좀 좋은 이제 뭐 어울리거나 친구들끼리 잘 어울릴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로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좀 지혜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뭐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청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걸 찾기보다는 정말 하고 싶은 걸 찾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걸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를 그 다음에 고민하면 좋겠어요. 제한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고 싶은 일들 마음껏 펼쳐놓고 현실적인 방법은 그 다음에 고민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학생분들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하면 좋은데 뭐 고민이 있다던가 그런 것들을 얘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우리 부총장님부터. 예.
저는 일단 졸업반이거든요.
네네.
내년에 졸업을 해가지고 지금 졸업 작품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그냥 잘 됐으면 좋겠고 그거랑 동시에 저희 학생회가 기획하고 있는 축제도 학생분들이 많이 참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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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음. 아무래도 이제 우리 그래도 부두목이잖아요.
네.
부두목이니까 확실히 생각하는 게 다르네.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예, 좋습니다. 우리 홍보부장. <laughs> 예.
저는 지금 이제 프리랜서 작가로 지금 활동을 하고 싶은데, 근데 이제 제가 기획하고 있는 주제로 사진전을 꼭 한번 열어보고 싶다는 그런 미래 계획이 있습니다.
네. 아, 예. 또 사진을 좋아하는구나.
네.
예. 본인 사진 좀 많이 찍어주세요.
<laughs> 네.
예. 예. 우리 저기 복지부장님.
아, 네.
예.
아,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많이 못 나온 학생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한마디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 이성균 씨로 부탁드립니다.
아,
예. 걱정하지 말라고.
아, 네.
예.
학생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 죄송한데
아,
이성균 씨를 좀 해주세요. <laughs> 본인 말고요.
죄송합니다. 아, 이 생각보다 어렵네요.
예.
학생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잘 풀릴 겁니다.
자, 부끄러움은 저희의 몫입니다. <laughs> 우리 마지막으로 예, 총무부장님.
저는 이제 내년에 졸업반인데 이제 국가고시를 봐야 돼요.
네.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든 벽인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조금 힘들고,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저에게도 하고 싶고 모두에게도 하고 싶은 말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힘들잖아요.
네.
힘든 만큼 저희가 다 힘을 합쳐서 조금 더 이겨내고 싶다. 그래서 좀 더 다들 화이팅하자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사실 그 사회, 어떻게 보면 지금 사회 문제잖아요.
네.
근데 이런 것에 대해서 사실 어른들만 전에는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했는데 이게 워낙에 나라 전체의 문제다 보니까 학생들까지도 정말 나라 걱정을 엄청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참 어떻게 보면 마음이 아프기도 하면서도 대견스럽기도 하면서도 이제 전 그렇거든요.
네, 네.
교수님은 어떠세요?
맞아요.
네.
되게 어려운 상황인데 그 와중에서 정말 잘 적응하고 잘 견디면서 자기 역할들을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특히나 이제 총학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학생들의 참여를 이끌기 위해 고민도 많이 하고 하나하나 기획하고 진행하면서 사실 지치게 느껴질 때도 많을 것 같은데 먼저는 서로서로 똘똘 뭉치고 격려하면서 힘을 내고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 최근에 오늘 제일 많이 웃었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학교가 정말 고요했는데 아, 살아있네 라는 거를 여러 번 만나고 느꼈습니다.
네. 아무래도 우리 학교를 위해서 가장 열심히 일해주고 있는 우리 학생회가 있기 때문에 웃음을 또, 예, 웃음꽃이 활짝 핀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가족처럼 열심히 학교를 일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세상의 모든 청년들을 청년백서가 응원하겠습니다. 청년백서! 화이팅!
청년이란 되게 많이 넘어지고 다치고 그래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가 딱 그 청년인 것 같아요.
왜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도 모든 사람들이 인생이 처음이지만 저희도 처음이고 지금 20대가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수도 많이 하고 좀 더 잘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본인을 또 죄책감 가지고 좀 자괴감을 가지고 이러면서 좀 더 성장을 해가지고 좀 더 높은 곳에서 저희가 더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는 것 같아요.
한 문장으로 도전하기 가장 좋을 시기, 이렇게 딱 말하고 싶습니다. 그 시기가 지나면 아무리 재도전을 한다고 해도 그래도 늦지 않나. 하지만 진짜 청년 때는 뭐 실패하고 다시 도전해도 늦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청년은 도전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제가 뭘 하든지 남의 눈초리 받지 않고 일단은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런 시기라서 많은 걸 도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어요.
사실 그렇잖아요. 로망이 있잖아요.
힘든 하루를
우리 선생님은 이 네 분이서 굉장히 가족 같으실 것 같은데 오랜만에 만나시는 거죠?
저번 주에.
아, 그래요? 얼마 안 됐네요. 그렇게 오래 만나는 것처럼 대본에 있지?
걱정하지 마세요.
죄송한데 이성균 씨를 좀 해주세요.
새로운 환경에 총학생회 애들이랑 같이 좀 똘똘 뭉쳐가지고 뭐 실수도 하고 웃기도 하고 그리고 MC분들도 잘 맞춰주셔가지고 그게 저 되게 재밌었어요. 청년백서 화이팅!
청년백서 화이팅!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